가지고 있는 거니까.
그래서 조희대 대법원장이 633을 계속 얘기했잖아요.
예.
그 기저에는 이재명은 안 돼 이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고, 그리고 우리가 또 안일하게 생각했던 것은 뭐냐면 대법에서 이렇게 빨리 잡어?
그죠? 그렇죠.
이거 상고 기각해서 이재명 털어주려고 그러네. 제가 그때 그랬어요. 아니, 이재명이 뭐가 이쁘다고 조희대가 그러겠느냐.
제 말이 그 말이에요.
예.
예.
그래서 이미 여러 가지 룰은, 일상적인 룰은 다 깨진 거예요, 지금.
모든 게 다 깨졌죠.
예, 다 깨졌고.
근데 자꾸 이전 기준으로 가지고 그럴 리가 없다라고 말하면은
설마 그렇게까지 하겠어? 근데 설마가 사람 잡는다. 진짜 이번에는 설마가 사람 잡는다.
사람 한 사람 잡으면 모르겠어. 전 국민의 절반 이상, 전 국민의 60% 잡게 생긴 거예요, 이게.
그래서 저는 설마부터 잡아야 된다.
3천만 명 잡게 생긴 거예요.
설마가 사람 잡는데 <laughs> 진짜 그런 상황이다. 그래서 설마를 사람 잡자.
<laughs> 왠지 의원님 들어가실 때가 된 것 같아요.
설마를 먼저 잡자.
언어의 맙소사 나온 거 보니까. <laughs> 정청래 의원이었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